아직도 그냥 사시나요? 할인 정보, 이벤트 정보 모두 모아 알려드립니다. 커뮤니티에서 난리난 가성비 제품들을 지금 확인하세요. 구독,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 5위입니다. 스칸디앤홈 플레인 러그. 지금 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먼지 걱정 없는 쾌적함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거실과 카페를 더욱 아늑하게 만들어줍니다. 부드러운 감촉과 훌륭한 가성비까지. 4위입니다. 부드러운 촉감과 세련된 디자인의 이니띠움 워셔블 크리미 러그를 만나보세요. 19,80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공간의 따뜻함과 포근함을 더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러그를 득템하고 행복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3위입니다. 포근함 가득한 FASEN 러그가 45% 할인. 부드러운 극세사로 사계절 내내 따뜻하고 아늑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방음, 미끄럼 방지 기능의 고급스러운 디자인까지 지금 바로 18,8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부드러운 감촉의 바이빔 코니 블럭 러그 카페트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52% 할인으로 따뜻하고 아늑한 공간을 연출할 수 있어요. 지금 바로 이 기회를 잡고 포근함을 더하세요. 1위입니다. 발탄 먼지 없는 사계절 사이잘룩 워셔블 러그가 놀라운 가격으로 지금 바로 51% 할인된 19,500원에 만나보세요. 사계절 내내 쾌적하게 사용할